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이나 소중한 가족이 넘어져서 고관절, 즉 대퇴골 골절을 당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골절 후 일 년 내에 다섯 명 중 한 명이 사망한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단순한 골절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의료계에서는 상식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뼈는 오늘부터 몇 살이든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골절되면 어쩌지? 뼈가 약해서 걱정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막연한 불안이 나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확실한 희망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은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첫째는 칼슘 부족으로 인한 위험한 증상들과 한국인의 칼슘 섭취 실태를 살펴보고, 둘째는 우유에만 의존하지 않고 칼슘을 섭취하는 방법을 간단한 레시피와 함께 알려드리며, 셋째는 바쁜 일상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현명한 선택지로 칼슘 보충제에 대해 공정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타민 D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칼슘하면 많은 분들이 비타민 D를 떠올리실 겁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이시네요. 물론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촉진해서 뼈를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먹거나 햇볕을 쬐어 피부에서 비타민 D를 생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려야 합니다. 실은 큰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비타민 D만 섭취하면 뼈 건강이 완벽하다는 생각 절대 아닙니다. 미국에서 약 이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대규모 연구가 있습니다. 건강한 중장년층이 비타민 D 보충제를 복용했지만 안타깝게도 골절률은 감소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아무리 우수한 비타민 D라도 결국 조연에 불과합니다. 비타민 D의 역할은 칼슘 흡수를 돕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핵심 재료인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아무리 비타민 D를 많이 섭취해도 결국 뼈는 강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미 비타민 D가 충분한 사람이 비타민 D 보충제를 추가로 복용해도 의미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보충제는 말 그대로 보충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족할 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지 무작정 먹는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나는 뼈가 튼튼해서 여러 번 넘어져도 골절된 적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칼슘 부족의 위험은 뼈만이 아닙니다. 최근 들어 정신적으로 예민해지고 짜증이 늘었다거나 밤이나 새벽에 다리에 쥐가 나서 잠에서 깬다거나 혈압이 계속 높아진다면 실은 칼슘이 뼈뿐만 아니라 마음과 몸 전체에 관여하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미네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한국인은 칼슘을 얼마나 부족하게 섭취하고 있을까요? 국민건강영양조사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인이 하루 음식으로 섭취하는 칼슘량은 평균 약 오백 밀리그램입니다. 반면 보건복지부가 권장하는 이상적인 칼슘 섭취량은 성인 여성 육백오십 밀리그램, 성인 남성 칠십오만 팔백 밀리그램입니다. 평균적으로 한국인은 하루에 약 이백 밀리그램 정도 칼슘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 이백 밀리그램의 간극을 메우는 것이 인생 후반에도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고 허리와 다리가 튼튼해서 넘어져도 골절되지 않는 몸을 만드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유제품을 많이 섭취하지 못하는 분들은 칼슘이 부족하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이백 밀리그램의 간극을 메울 수 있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이 부와 제삼 부에서 효율적으로 이 간극을 메우는 방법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뼈 저축은 가능합니다. 그럼 이미 늦은 건가요? 지금 노력해도 소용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신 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확실히 뼈의 양을 극적으로 늘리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뼈는 양만이 아니라 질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현재 가진 뼈가 나이와 함께 감소하는 것을 막는 것, 즉 뼈를 유지한다는 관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뼈 감소를 막는 노력은 사실 몇 살이든 가능합니다. 뼈도 신진대사가 있어서 파골세포라는 세포가 뼈를 파괴하고 동시에 새로운 뼈가 계속 만들어집니다. 이 뼈의 파괴와 생성의 균형을 맞추면 질 좋은 뼈를 유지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장년이 되어도 할 수 있는 뼈 저축입니다. 희망을 가지고 제이 부도 계속 들어주세요. 여기서 잠시 여러분이 칼슘이 부족한지 뼈가 약해졌는지 간단하게 셀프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가지 체크 방법을 알려드리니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시도해보세요. 첫째는 벽 테스트입니다. 벽에 가까이 다가가서 뒤꿈치, 엉덩이 등을 모두 벽에 붙여보세요. 그 상태에서 뒷머리가 벽에 닿나요? 자연스럽게 뒷머리가 벽에 닿지 않는다면 등이 굽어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등이 굽어지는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가 척추골절입니다. 실제로 척추골절은 통증 없이 자연스럽게 뼈가 눌려서 압박골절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 꼭 뒷머리가 닿는지 확인해보세요. 둘째는 신장 테스트입니다. 이십 대 때 키와 비교해서 이 센티미터 이상 줄어든 분 계신가요? 이것도 등뼈가 눌려서 압박골절이 발생해 키가 줄어들었을 수 있는 신호입니다. 셋째는 쥐 테스트입니다. 이건 테스트라기보다는 증상인데요. 밤중이나 새벽에 다리에 쥐가 나서 잠에서 깨는 일이 한 달에 이 회 이상 있는 분들, 혹시 중요한 미네랄인 칼슘이 부족한 것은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는 손톱 테스트입니다. 손톱이 약해서 잘 부러지거나 손톱이 두 겹처럼 얇게 겹쳐 보이는 분들 계신가요? 이것은 칼슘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손톱과 뼈를 만드는 성분인 단백질과 미네랄이 비슷합니다. 따라서 손톱이 약해진 분은 혹시 뼈도 약해진 건 아닌지 자신의 손톱을 한번 살펴보세요. 하나라도 해당되는 것 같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제이 부도 꼭 들어주세요. 제이 부 시작합니다. 우유 없이 칼슘 섭취하기입니다. 이제 우유에 의존하지 않고 식탁에 간단히 추가할 수 있는 세 가지 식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것들은 한국 식탁에 익숙한 식품들이니 우유가 싫은 분들도 전혀 문제없습니다. 식탁에 조금만 추가하면 칼슘을 효율적으로 보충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는 두부입니다. 대두 제품 중에서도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이 모두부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두부를 드시나요? 대두 제품 중에서도 특히 모두부는 칼슘이 풍부합니다. 모두부는 제조 과정에서 물기를 짜낼 때 간수가 첨가됩니다. 이 간수가 바로 칼슘이기 때문에 순두부보다 모두부의 칼슘이 훨씬 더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두부 한 모에 십삼 정도면 실제로 칼슘이 약 구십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부족분의 거의 절반을 두부를 의식적으로 먹는 것만으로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두 제품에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성에게 매우 반가운 성분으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구조가 비슷해서 여성 호르몬 부족으로 인한 갱년기 증상, 땀을 많이 흘린다거나 손발이 떨린다거나 쉽게 피곤해지고 짜증이 난다거나 하는 다양한 증상을 완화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의식적으로 섭취해보세요. 제가 추천하는 두부 레시피는 정통적이긴 하지만 모두부 된장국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종류의 버섯도 꼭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많은 버섯류에는 실제로 비타민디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즉, 모두부에서 칼슘을 섭취하고 버섯에서 비타민디를 섭취하면 섭취한 칼슘이 효율적으로 뼈에 전달되는 것입니다. 뼈를 소중히 하고 싶은 분들은 내일부터 된장국에는 모두부와 버섯 이렇게 기억해두세요. 둘째는 소송채 청경채입니다. 이건 의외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녹색 채소로 시금치를 떠올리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물론 시금치도 매우 중요한 채소이지만 시금치에는 실제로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수산옥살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면 소송채 청경채나 청경채와 비슷한 한국의 케일, 갓 등에는 이 수산이 적기 때문에 소송채가 더 효율적으로 칼슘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소송채를 한 줌 약 칠십 지 섭취하면 칼슘이 약 백이십 밀리그램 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부족하기 쉬운 이백 밀리그램의 절반 이상을 소송채 한 줌만 먹어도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소송채에는 뼈 형성에 매우 중요한 비타민인 비타민 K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슘을 뼈에 접착하는 접착제가 바로 이 비타민 K이니 정말 이치에 맞는 채소입니다. 추천하는 간단한 레시피는 소송채 참깨 무침입니다. 씻은 소송채를 랩으로 싸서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해도 시간을 절약하며 데칠 수 있습니다. 물론 전자레인지가 불안하신 분들은 끓는 물에 데쳐도 좋습니다. 그리고 소송채의 물기를 제거하고 깨소금을 넣고 간장을 조금 넣어 섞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만으로 간단한 소송채 참깨 무침이 완성됩니다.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면 약 삼 분 정도면 만들 수 있습니다. 참깨도 칼슘이 풍부하죠. 따라서 칼슘을 효율적으로 섭취하고 싶을 때는 소송채와 참깨를 무쳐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간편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대형마트에서 냉동으로 판매하는 소송채 또는 청경채, 시금치 컷을 된장국에 넣기만 해도 좋습니다. 소송채와 두부를 넣은 된장국을 만들면 더욱 효율적으로 칼슘을 섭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는 멸치입니다. 멸치 같은 작은 생선이 칼슘이 풍부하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솔직히 지금까지 소개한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임팩트 있고 우수한 식재료는 이 멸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멸치는 그 식품 하나만으로 칼슘과 비타민 D를 모두 효율적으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멸치 이 큰술 약 십 지에 칼슘이 약 백 밀리그램 들어있어서 부족한 칼슘의 약 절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멸치 레시피는 멸치덮밥입니다. 이유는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바쁠 때도 밥을 짓고 멸치를 올리고 간장을 조금 뿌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영양 만점 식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호화롭게 하고 싶을 때는 계란 노른자를 토핑하면 정말 맛있습니다. 참고로 남은 계란 흰자는 된장국에 풀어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란도 비타민 D가 풍부하니 멸치덮밥에 계란을 올리는 것도 실제로 이치에 맞는 식사법입니다. 참고로 여러분은 멸치를 먹을 때 볶은 멸치와 마른 멸치 중 어느 것을 선호하시나요? 볶은 멸치가 부드럽고 맛있지만 같은 그램 단위로 말하면 마른 멸치는 건조되어 있어서 멸치 자체의 양이 많아지므로 칼슘과 비타민 D가 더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효율적으로 비타민 D를 섭취하려면 마른 멸치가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솔직히 취향에 따라 선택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하루에 이 회 정도 섭취한다면 하루에 필요한 칼슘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매일 멸치를 먹을 수도 없고 소성채 조리는 귀찮고 모두부도 질렸어요. 그 마음 정말 잘 압니다. 바쁘고 출장이 잦거나 외식이 늘어나면 이런 영양소는 부족하기 마련입니다. 저도 정말 바쁜 날에는 빵과 커피만 마시고 출근하는 날도 있습니다. 이렇게 노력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날에 생긴 칼슘의 간극을 메우는 방법으로 보충제는 하나의 선택지로 가지고 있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충제는 정말 다양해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실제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지식은 무기가 되니까 칼슘 보충제를 선택할 때 의학적 관점에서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칼슘 보충제 선택의 세 가지 철칙. 첫째는 흡수 효율입니다. 칼슘이라는 미네랄은 다른 영양소에 비해 흡수 효율이 낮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칼슘의 흡수 효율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한 관점을 갖는 것이 보충제를 선택하는 데 중요합니다. 둘째는 최고의 조연 비타민 D입니다. 이것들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지도 확인하면 좋습니다. 흡수 효율이 낮은 칼슘의 흡수를 촉진하는 것이 비타민 D입니다. 세트로 섭취할 수 있다면 그것은 확실히 이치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비타민 D가 부족한지 여부는 자신의 식사를 살펴보거나 관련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셋째는 가장 중요한데 지속할 수 있는가입니다. 물론 매일 계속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칼슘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날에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보충제는 맛이나 형태, 그리고 복용량이나 횟수가 하나하나 다르기 때문에 맛이 없으면 결국 먹는 것을 그만두게 되거나 알약이 커서 삼키기 어려워서 싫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한 한 복용에 스트레스를 느끼지 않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실제로 중요합니다. 보충제를 선택하실 때는 다음 사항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이것은 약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식생활을 보조하는 식품입니다. 칼슘이 부족한 분이 보충제로 복용하는 것은 괜찮지만 이미 칼슘이 충분한 분, 오히려 많이 섭취하고 있는 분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복용하면 칼슘이 과도하게 상승해서 몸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루 칼슘 섭취 상한선은 약 이천오백 밀리그램입니다. 이 정도까지 섭취하는 분은 거의 없겠지만 뼈를 강하게 하고 싶다는 생각에 칼슘을 포함한 음식을 무작정 먹거나 보충제를 마구 복용하는 것은 피해주세요. 둘째, 다른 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은 흡수 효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평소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담당 의사에게 이런 보조식품을 시도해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칼슘 부족으로 인한 의외의 위험과 증상, 그리고 한국인에게 부족한 칼슘을 효율적으로 섭취하기 위한 세 가지 식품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현명한 선택지로 보충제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전부 다 못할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 완벽을 목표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라도 행동을 바꾸신 분은 정말 훌륭합니다. 가능하다면 댓글로 저는 이건 시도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두부 바로 사용해봤어요 같은 여러분의 도전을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고 선언하는 것으로 여러분의 행동도 강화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미래와 건강을 위해 이렇게 시간을 투자해서 진지하게 배우고 계신다는 것, 그 자체가 이미 훌륭한 뼈 저축의 첫걸음입니다. 습관은 지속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이 영상의 내용을 떠올리고 다시 습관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알게 된 지식 하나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 분명히 여러분을 든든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라도 꼭 시도해보세요. 칼슘을 열심히 섭취해도 흡수가 잘 안 된다면 의미가 없겠죠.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주요 요인들을 알아두면 더욱 효과적으로 칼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소금을 많이 먹으면 신장에서 칼슘이 함께 배출됩니다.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의 이 배가 넘습니다. 짜게 먹는 식습관이 있다면 조금씩 줄여나가는 것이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커피를 하루에 세 잔 이상 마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카페인은 칼슘의 배설을 증가시키고 흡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커피를 즐기신다면 칼슘이 풍부한 우유를 넣어 라떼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금치, 고구마 줄기, 땅콩 등의 많은 수산은 칼슘과 결합해서 흡수를 방해합니다. 이런 음식을 먹을 때는 칼슘이 풍부한 다른 음식과 함께 먹기보다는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도 중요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변으로 칼슘 배설이 증가합니다. 특히 동물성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칼슘 섭취만큼 중요한 것이 생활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생활습관이 나쁘면 뼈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뼈는 자극을 받아야 강해집니다. 특히 체중이 실리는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걷기, 조깅, 계단 오르기, 근력 운동 등이 좋습니다. 하루 삼십 분, 일주일에 삼십사 회만 실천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수영이나 자전거 타기도 좋은 운동이지만 체중 부하가 적어서 뼈를 강하게 만드는 효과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뼈 건강을 위해서라면 걷기나 가벼운 달리기를 더 추천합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받으면 피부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집니다. 하루 천오백삼십 분 정도 팔이나 다리를 노출시키고 햇볕을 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전 십 시에서 오후 삼 시 사이의 햇볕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 비타민 D 합성이 방해받으니 짧은 시간이라도 차단제 없이 햇볕을 쐬는 시간을 가지세요. 물론 너무 오래 노출되면 피부 건강에 좋지 않으니 적절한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담배는 뼈 건강에 최대적입니다. 흡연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 형성을 억제하며 여성의 경우 폐경을 앞당깁니다. 금연은 뼈 건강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을 위해 필수입니다. 과도한 음주도 뼈 건강에 해롭습니다. 알코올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 형성 세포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하루 소주 한 잔, 맥주 일 캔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뼈 건강 관리는 연령대에 따라 조금씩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이 시기는 뼈의 양을 최대로 늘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칼슘 섭취로 최대 골량을 높여두면 나중에 뼈가 감소해도 골다공증 위험이 훨씬 낮아집니다. 젊다고 방심하지 마세요. 다이어트로 인한 극단적인 식사 제한, 운동 부족, 흡연과 과음은 이 황금기를 놓치게 만듭니다. 사십 대, 오십 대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기를 전후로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뼈 손실이 빨라집니다. 이 시기부터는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디 섭취를 더욱 신경 쓰고 근력 운동을 병행해서 뼈와 근육을 함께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균형 감각을 키우는 운동, 요가, 태극권 등으로 낙상을 예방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육십 대 이상 이미 골다공증이 진행된 경우가 많으므로 전문의의 진료를 받고 필요하다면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식이요법과 운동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이 연령대에서는 골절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집안의 걸림돌 제거, 미끄럼 방지 매트 사용, 적절한 조명 확보 등 생활환경을 정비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골다공증은 증상이 없어서 소리 없는 질병이라고 불립니다. 골절이 발생하고 나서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골밀도 검사가 필요한 경우는 육십오 세 이상의 여성, 칠십 세 이상의 남성, 폐경기 여성 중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장기간 스테로이드를 복용한 경우, 골절 병력이 있는 경우, 가족 중 골다공증이나 골절 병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골밀도 검사 결과 골다공증으로 진단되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약물 치료로는 뼈 손실을 막는 약, 뼈 형성을 촉진하는 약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약물 치료를 받더라도 칼슘과 비타민 디 섭취, 규칙적인 운동은 반드시 병행해야 합니다. 약만 먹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한국인이 칼슘 섭취가 부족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서양에 비해 한국인은 전통적으로 유제품 섭취가 적습니다. 최근에는 늘어나고 있지만 여전히 부족한 편입니다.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파서 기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당불내증이 있다면 요구르트나 치즈를 선택하세요. 발효 과정에서 유당이 분해되어 소화가 더 편합니다. 또는 유당분해 우유를 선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은 간편한 가공식품이나 외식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칼슘 함량이 낮고 오히려 나트륨이나 인이 과다해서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과거 한국인의 식단에는 멸치, 두부, 녹색 채소 등 칼슘이 풍부한 음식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식단이 서구화되면서 이런 전통식품의 섭취가 줄어들었습니다. 계절에 따라 뼈 건강 관리도 조금씩 달라져야 합니다. 날씨가 좋은 계절에는 야외 활동을 늘려 자연스럽게 비타민 디를 합성하세요. 걷기, 등산, 자전거 타기 등 야외 운동을 즐기기 좋은 시기입니다.
가을에는 다양한 버섯류가 제철입니다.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양송이버섯 등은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또한 멸치, 뱅어포 등 말린 생선도 가을이 제철입니다. 겨울에는 일조량이 줄고 야외 활동도 감소해서 비타민 D가 부족하기 쉽습니다. 식품으로 보충하거나 필요하다면 보충제를 고려하세요. 실내 운동이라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는 골다공증 위험이 특히 높으므로 더욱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사십 세 이전에 폐경이 된 경우 골다공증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전문의와 상담하여 호르몬 치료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스테로이드, 갑상선 호르몬제, 일부 항경련제 등을 장기간 복용하는 경우 뼈 손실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정기적으로 골밀도를 체크하세요. 류마티스 관절염, 갑상선 질환, 당뇨병, 신장 질환 등이 있는 경우 골다공증 위험이 증가합니다. 기저질환 관리와 함께 뼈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급격한 체중 감소나 저체중 비엠아이 십팔 점 오 미만은 골다공증 위험 요인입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칼슘과 비타민 D 외에도 뼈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에 침착되는 것을 돕습니다. 견과류, 통곡물, 녹색 채소에 풍부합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을 뼈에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녹색 채소, 특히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에 많습니다. 단백질은 뼈의 기본 구조를 만듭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는 오히려 칼슘 배설을 증가시키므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에 필요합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아연은 뼈 형성에 관여합니다. 육류, 해산물, 견과류에 들어있습니다. 이론만으로는 부족하죠. 실제로 어떻게 식사를 구성하면 좋을지 일주일 식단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월요일은 아침 두부 김치찌개, 멸치볶음, 점심 비빔밥 시금치, 콩나물 등 다양한 채소, 저녁 고등어구이, 소송채 된장국. 화요일은 아침 우유, 시리얼, 바나나, 점심 된장찌개 두부, 표고버섯, 멸치 주먹밥, 저녁 닭가슴살 샐러드 브로콜리, 케일. 수요일은 아침 계란말이, 김 우유, 점심 순두부찌개, 멸치볶음, 저녁 소고기 미역국, 청경채 무침. 목요일은 아침 요구르트, 견과류, 과일, 점심 김치찌개 두부, 멸치고추장볶음, 저녁 생선구이 고등어 또는 삼치, 시금치나물. 금요일은 아침 치즈 샌드위치, 우유, 점심 비빔국수 해산물, 채소, 저녁 두부 스테이크, 새송이버섯 볶음. 토요일은 아침 멸치덮밥, 계란 후라이, 점심 칼국수 멸치육수, 김치, 저녁 삼계탕 뼈째 먹는 음식. 일요일은 아침 토스트, 우유, 치즈, 점심 해물탕 새우, 조개 등, 저녁 닭볶음탕, 소송채 된장국. 이것은 예시일 뿐이므로 여러분의 상황과 기호에 맞게 조절하세요. 중요한 것은 매 끼니마다 칼슘이 풍부한 식품을 하나 이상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뼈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칼슘을 많이 먹는다고 내일 뼈가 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여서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건강한 뼈를 만듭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오히려 지치기 쉽습니다. 오늘은 두부 된장국 한 그릇, 내일은 멸치 한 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넘어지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넘어져도 부러지지 않는 튼튼한 뼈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노력 하나하나가 미래의 여러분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자신의 건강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신 여러분, 정말 훌륭하십니다. 이 지식을 가족, 친구들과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도 함께 건강해질 수 있도록 말입니다. 꾸준히 건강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